언니, 나 어묵볶음 먹고 싶어.
어묵볶음은 나보다 엄마가 더 잘하거든? 그러니까 엄마한테 부탁해봐.
엄마 하니까 떠올랐는데 언니 저번에 남자 아이돌 팬사인회 간다고 엄마 지갑에서 십만 원 슬쩍한 거.
요리 시작! 일단 양파를 잘 다져줘. 청양고추도 다져주고 대파도 조금 갈라서 송송 다져줘. 마늘을 으깨고 잘게 다져준 뒤 어묵은 반으로 나눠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줘.
언니 입 크니까 더 크게 자르자.
프라이팬에 기름이 달궈지면 썰어놓은 재료들을 투입. 양파가 어느 정도 익으면 어묵도 투입. 이제 이걸 볶아주다가 양조간장 두 스푼 넣고 계속 볶아가면서 맛술 한 스푼, 물엿 한 스푼, 설탕 반 스푼, 굴소스 반 스푼, 물 세 스푼을 넣어줘.
스푼거리니까 분수 같당 킥.
먹음직하게 볶아졌으면 어묵을 네 머리처럼 접시에 예쁘게 담아줘.
어?
마무리로 참깨 톡톡 해주면 완성! 어때? 진짜 맛있겠지?
맛있다.